자, 여러분 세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UPU까지 봤고요. 이제 또 아시아 태평양 우편연합이라고 하는 조직도 있습니다. 자, APPU라고 하는데요. 자, 이것을 공부할 때는 UPU와 APPU의 차이점을 중심으로 해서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아시아 태평양 우편연합이라고 하는 곳은요, 한국과 필리핀이 공동 제의했다는 거. 필리핀 중요합니다. 필리핀. 자, 1961년 마닐라에서 창설대회를 가졌습니다. 여러분, 필리핀이 지금은 우리나라보다 경제 순위가 좀 아래에 있고 우리가 필리핀 그러면 좀 못 사는 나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1960년대만 하더라도 필리핀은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경제적으로 부강한 나라였어요. 그래서 필리핀이 먼저 공동제의를 했고요. 그리고 마닐라에서 창설대회를 가졌다는 사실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다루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우리나라와 태국과 대만, 필리핀 등이 협약을 서명해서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거 앞글자를 따서 외우셔야 돼요. 이것도 한태대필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한태대필. 자, 한국과 필리핀은 공동제안국이었고 태국하고 대만만 더 외워주시면 되겠죠. 요 두 나라가 합쳐져서 총 4나라가 자, 협약에서 서명해서 창설 회원국이 됩니다. 그리고 1962년에 그 효과가 발효되었고, 자, 사무국은 어디 있어요? 태국의 수도인 방콕에 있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창설대회는 어디였다고? 필리핀의 수도 마닐라. 그 다음에 태국, 이제 부상을 하는 거죠. 태국의 방콕에 사무국이 있다라는 사실까지도 정리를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APPU의 설립 목적을 보면요. 자, UPU의 헌장에 의거 지역 내 각 회원국 간의 우편관계를 확장, 촉진 및 개선하고 우편 업무 분야에 있어서 국제협약을 증진시킨다라고 하는 거. 자, 지역 내 회원국이라는 표현. 그러니까 UPU의 지역 조직임을 명확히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 부분도 챙겨두셨으면 좋겠고, 자, 요 문장 자체가 기출된 바 있기 때문에 요 문장도 함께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APPU는 똑같이 총회가 있습니다. 총회가 있는데, 자, 총회는 역시나 여기서도 최고 기관이고요. 비상설기구라고 하는 겁니다. 4년마다 개최되니까. 이건 UPU랑도 마찬가지죠. 정권대표고 공동의 관심사를 토의한다. 이것도 뭐 크게 UPU의 총회와 다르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사회로 가면요. 이사회로 가면, 자, 집행이사회라고 얘기합니다. 자, 관리, 자, UPU에서 뭐라고 그랬죠? 관리이사회라고 그랬죠. 그런데 자, APPU에서는 집행이사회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것도 국제조직과 지역 조직 간에 국제조직은 관리 업무를 주로 한다고 한다면 지역 조직은 그것을 집행하는 쪽에 초점을 둔다라고 여러분 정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집행이사회라는 명칭을 사용한다는 거. 그래서 업무의 계속성. 자, 총회가 4년마다 한 번씩 일어나니까, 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 총회가 2016년에 있었으면 2020년에 있는 거잖아요. 요 사이에 업무의 계속성을 유지하게 하는 것이 바로 집행이사회가 하는 일이다. 매년 1회 수집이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시아 태평양 APPU 같은 경우에는 우정대학을 운영한다는 것도 좀 차이점입니다. 우정대학. 자, 우정대학을 운영하고요. 우정대학 어디 있어요? 방콕에 있습니다. 태국. 태국이 중심 국가로 이제 떠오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우정대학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정 직원을 훈련을 목적으로 해서 자, 양성하는 일까지도 지역 조직에선 담당한다. 이렇게 여러분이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자, 여기서도 아까 UPU에서는 그냥 사무국이라고 부르지 않고 국제사무국이라고 부르죠. 국제사무국이라고 부르는데 APPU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무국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사무국. 자, 사무국. 국제란 말을 쓸 수가 없는 거죠. 이게 UPU와의 또 차이점이 되겠습니다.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집행이사회의 감독하에 여기에 감독. 이건 좀 별도의 조직의 성격을 갖고 있는 거고요. 그다음 집행이사회 감독하에 중간 역할을 담당하는, 역시나 방콕에 있습니다. 아시겠죠? 방콕에 위치한다. 이건 앞에서도 봤죠? 사무국은 방콕에 위치한다 라는 사실 중요하게 봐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로써 우리가 APPU와 또 앞선 시간에 끄트머리 쪽에서 UPU, 그러니까 즉 UPU와 APPU, UPU는 국제조직, APPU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지역조직. 그래서 국제조직과 지역조직 간의 차이, 명칭상의 차이, 역할상의 차이, 여기를 여러분들이 주된 포인트를 잡고 비교 분석하시면 되겠습니다.